KCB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필구 신부입니다. 자, 여름 다 지나고 이제 벌써 구월인데 어떻게 여름 재충전의 시간 또 휴가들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곧 어, 우리 KCB 가톨릭 방송에서 어, 특집으로 방송이 나갈 텐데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개인적으로 이번 순례길이 네 번째였습니다. 뭐 순례길에서 어떤 그런 나눔을 이야기하자면 끝도 없겠지만 제 첫 번째 순례길은 이천십육 년 제가 신학교 있을 때 부제품 받기 직전의 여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참 이런저런 성소에 대한 또 저 자신에 대한 그런 묵상을 한껏 하고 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우리 가톨릭 청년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여러 청년들 또 그들의 정체성, 그들의 신앙생활 또 성소에 대해서 이야기 또 나눠보고 그러는데 오늘 아주 특별한 청년, 아주 어마어마한 청년을 또 모셔봤습니다. 아, 인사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네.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김준 이냐시오 신학생입니다.
네, 신학생. 드디어 우리 <laughs> 또 어, 학사님을 모시게 됐어요.
네.
학사님이라고 또 어, 이 자리에서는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본당이 어디시죠?
저는 여기 지금 베이사이드 성당, 어, 세인트 로버트 베를마인 여기 성당 여기 다닙니다.
네. <laughs> 네. 네네. 아, 그 참 그나저나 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어, 베이사이드 성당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성전이 이쪽에 있고 여기는 지금 수녀원 바로 뒤에 어, 성모님 이제 동상을 어, 위치하고 있는 그 뭐 동산이라고 하기는 조금 좀 협소하지만 어쨌든 어, 수녀원 그리고 성전 그 가운데 공간입니다. 어, 이, 이 성모상도 예전에 이 학교 건물에 붙어 있던 건데 어, 내려와서 어, 설치가 된 지가 이제 한 오 년 넘었나 그렇게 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성전 안에서 우리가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또 밖에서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햇볕이 좀 강해서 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또 어, 장소를 허락해 주신 이가별 가별 신부님께 감사드리고 또 수녀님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소소하게 드립니다. 자, 우리 학사님, 어, 또 이렇게 우리가 모시게 됐고 우리는 너무 잘 알잖아요, 그렇죠?
네, 신부님하고 오래 가지요.
어, <laughs> 아주 우리 추억도 많고 어, 제가 베이사이드 오 년 있었으니까 그때 어, 우리들끼리 참 지낸 세월이 있는데 어, 그래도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잘 뭐 또 모르실 수 있으니까 또 이런저런 또 어, 추억도 어, 되짚어보면서 그런 시간 오늘 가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신부님 처음 만날 때가 신부님 사, 어, 사제서품 받고 우리 성당 여기 베이사이드 성당 와서 신부님하고 많이 같이 제가 신부님한테 많이 가서 다가섰죠.
네, 그렇죠.
제가 신부님한테 먼저 얘기했던 게 운동하고 싶다. 신부님하고 같이.
아, 그래서 음.
그래서 신부님이 그때 저한테 같이 이상빈 신부님하고 같이 피티 했던 걸 먼저 그렇게 하고 그 이천십팔 년 어, 이천십구 년 때는 같이 신부님하고 볼리비아 같이 그 봉사 그때 신부님이 담당으로 가시고 신부님하고 그때부터 아시고 그리고 지금 신학생으로 아직도 신부님하고 늘 연락하면서 같이 다니죠.
맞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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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 어, 우리끼리는 참 그, 이야기할 것이 참 많은데, 아, 우선 어, 저도 그 자세한 그런 어린 시절 얘기는 어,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부터 시작을 하면 어떨까 싶은데, 어, 가족들, 뭐 저는 이제 개주를 알지만 어, 전부 다 신자분들이시죠?
네, 네.
네, 네, 어머니, 음, 음, 그렇죠.
네, 아빠하고 엄마하고 여동생 다 신자 여기 성당 다니고 근데 원래 이제 아빠 쪽은 원래 요한이었고요. 원래 미국 와서 이제 이제 세례명 받고 이제 성당을 다니게 했고 그리고 엄마는 원래 엄마 쪽은 원래 절 다니 원래 절 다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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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어, 뭐라 그러셨었나?
근데 이제 미국 오니까 여기 이제 아빠 쪽에 이제 할머니들하고 할아버지 쪽들은 다 이제 성당 사람들이니까 이제 이제 커뮤니티 자체를 찾고 싶으니까 이제 한국공동체가 이제 성당 예, 찾이, 찾게 돼서 이제 퀸 성당부터 먼저 같이 거기에서 이제 세례명하고 다 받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태어나고 그때부터 저는 이제 성당을 다녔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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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에서 그냥 태어나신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뭐 각자 다른 어, 신앙을 갖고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 가톨릭 신앙 안으로 들어오고 또 우리 학사님 미국에서 태어나시고 동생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모태 신앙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여기 미국에서 태어났죠. 네, 네,
유아 세례 받고 어, 어, 여기까지 이제 오신 건데, 그러면은 퀸즈 성당에는 어렸을 때 있다가 이제 베이사이드 성당에서 성장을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주일학교에서 이제 생활하고, 음.
네, 그 여기를 오 학년 때 여기 성당 여기를 오 학년 때 여기 와서 근데 그때부터 이제 성당에서 복사 활- 활동도 하고 그리고 이제 신부님도 한때 있을 때 praise team도 활동도 하고 그렇죠.
아, 오 학년 때쯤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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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아, 맞아요. 음, 음. 그쵸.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청년들하고 그 많이 이제 피정 이제 준비도 많이 하고 이제 많이 했지요 그때.
예, 예. 음, 음. 어, 어. 예, 예. 예. 제가 왔을 때 이미 그 복사단 활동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동생 시연이도 어, 복사하고 있었고, 어, 그때부터 음, 어쨌든 주일학교 또 복사단 활발하게 활동하고, 그리고 음, 어, 학생 때 볼리비아 갔었었나요?
<laughs> 네, 맞아요. 그렇죠.
학생 때도.
네, 제가 처음으로 볼리비아 간 게 이천십팔 년 때 군호 신부님하고 같이 그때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가고 그리고 이천 이천이십 년 때는 코비드 때문에 못 가고 근데 이천이십이 년 때부터 다시 갔지요.
예, 예. 아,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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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의 볼리비아 간 게 이제 다섯 다섯 번째 이제 될 거예요.
다섯 번. 와, 오 년.
네.
오 년 동안 거의 뭐 연속으로, 음, 어, 팬데믹 때는 제외하더라도 어, 볼리비아 거의 뭐 이, 무슨 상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볼리비아 두 번 어, 갔었고, 어, 볼리비아 얘기를 조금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우리 뭐 우리 KCB 가톨릭 방송에서 다큐멘터리 어, 제작도 했었는데 어, 그때 그때 그 출연도 하지 않았었나요?
네. 네.
잠깐, 그죠?
네, 그렇죠. 출연 잠깐 했죠. 제가 먼저는 학생으로 먼저 고등학교 때 학생으로 갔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young adult로 또 가고 이제 애들 위해서 또 도와주러 갔고 그리고 작년에는 또 처음으로 신학생으로 가고 했, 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그래도 신앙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죠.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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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그 가난한 나라를 간다는 게 솔직히 요즘 시대 애들은 가는 게 힘들거든요.
음,
근데 저도 먼저 가, 어, 부모님이 어머님이 먼저 가라고 할 때 저도 솔직히 안 가고 싶었는데 그래도 친구들 때문에 먼저 가긴 갔죠.
음, 음, 음,
근데 저는 느꼈던 게 마지막에 느꼈던 게 이제 그 일을 하면서 그 집을 만들고 그 마지막에 이제 파티를 하잖아요. 이제 그 이제 그 분들 위해 그 분들 위해서.
네,
근데 제가 하나 느꼈던 게 참 저는 감사하다. 미국에서 집도 있고 그 샤워실도 있고 되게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걸 감사하면서 근데 제가 하나 느꼈던 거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don't take it for granted 이라는 그런 걸 많이 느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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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도 매번 다시 갈 때마다 그 아이들 보면 저도 하나 또 배우는 게 있거든요.
음,
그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고 했는데도 되게 행복한 모습.
음, 행복, 어, 예,
근데 저는 그게 저의 신앙생활에도 되게 주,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저도 솔직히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그 이 신앙생활에서 볼리비아 때문에 많이 많이 이제 큰 것 같기도 해요.
어, 음, 그, 그렇죠. 시- 어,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성소를 어, 찾아가는 과정에서도 도움을 어, 받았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참 뭐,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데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감사함을 느끼는 순간 또 나눠야 된다는 마음이 또 우러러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또 사제직 또 성수란 것은 다름 아닌 또 나누고 나를 희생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어, 또 교회 안에 신자들을 사랑하고 이런 뭐 소명이니까 어, 또 그런 부분이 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우리 팬데믹 때 좀 어려웠잖아요. 어려웠는데 다들 어, 힘든 그런 어, 시절을 보냈지만 또 우리끼리는 또 나름 또 좋은 어, 추억도 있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저는 매- 거의 맨날 알바 끝나고 그때 신부님이 저한테 그때 피티 원래 코비드 전 때부터 계속 했는데 근데 그걸 또 못 짐도 다 닫고 하니까 못 가니까 신부님이 이제 여기 베이스 성당 지하실에서 신부님이 또 초대해 주셔서 그때 이상빈 신부님하고 또 제 친구 찬이하고 같이 운동했던 거 기억나죠?
예. <laughs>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laughs> 예, 저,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항상 그 균형 잡힌 그런 밸런스를 되게 중요시 어, 한다고 이렇게 항상 학생들을 이제 가르쳐 왔는데, 그래서 영성적인 부분 또 어, 감성적인 부분 이 부분 그리고 또 어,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 된다.
음,
영적으로 그리고 어, 내면의 그런 마음적으로 또 어, 육체적으로도. 그래서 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이런 관계나 우리 감정을 다스리는 그런 어, 부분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또 운동을 해야 된다. 우리 도시에 살면서 어, 많이 움직이지도 않고 그러면 어, 건강을 잃어버릴 수 있는데 그러면 다 아, 무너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많이 강조를 하고 또 마침 우리 학사님이랑 또 다른 몇몇 그 또래 친구들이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다니는 그 체육관 또 따라와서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팬데믹이 터져서 어, 좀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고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혼자 이 성당 지하에서 뭐 그냥 그 혼자 할 수 있는 트레이닝 같은 거 했는데 조금 상황이 좋아졌을 때 또 우리 학생들 친구들 초대해서 같이 운동했던 그런 어, 시절. 우리가 거의 매일 운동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거의 매일 했죠.
어, 거의 그래서 어, 힘들지 힘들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어, 그러면서 우리가 또 그런 어려운 시기를 같이 이겨내는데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근데 되게 힘들었죠. <laughs> 네, 그-
그래서 어, 우리 학생들 또 친구들이 같이 함께 해주니까 어, 서로 좀 위안도 받고 어, 같이 땀도 흘리고 어, 좋은 시간을 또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지혜롭게.
네,
아, 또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 우리가 어떤 생활을 아, 그리고 이제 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가셨죠?
네, 대학교를 갔지요.
어, 일, 일반 대학교를 가지 않았습니까?
네, 대학교는 그냥 그, 그 브롱스에 있는 그냥 일반 대학교 다니면서 퍼블릭 헬스 전공을 먼저 했고 이 년 동안 공부하다가 이제 이 전공이 안 같아서 제가 이제 한때 일 년 동안 그냥 그 성소대에서 그냥 학교를 이제 안 갔죠, 한때 동안.
음, 음. 어, 일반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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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성당에서 봉사 많이 하고 이제 그냥 매일 미사 많이 왔죠.
음, 음,
그래서 그때 제가 성소대에서는 어 그때 이상민 신부님하고 그때 그 코, 어 뭐지요?
음,
헤드윅 수녀님이 그때 있었을 때 당시 있었을 때 제가 그 요한 바로 이 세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그 마지막 영화 끝나고 상민 신부님하고 수녀님이 저한테 물어보는 게 이제 이때쯤은 성소 <laughs> 질문할 때가 되지 않았냐, 어, yes or no 이제 저한테 그렇게 질문을 했던 게 기억나는데 제가 그걸 그 질문을 다시 생각해 보면 왜 제가 하나님 앞에서 왜 계속 no라는 생각 왜 no라고 했던 걸 계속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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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때 그냥 그날 밤에 제가 신부님한테 전화해서 신부님 저 신학교 갈게요라고 했는데 신부님이 먼저 걱정되면서 아니야, 먼저 진정하고 다시 기도하고 생각 다시 해야, 해야 된다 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이제 거의 삼 개월 동안 이제 또 이제 신부님 계속 만나고 기도하면서 이제 교구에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입학했죠.
어, 어, 음, 음, 음.
이제 신학교 이제 다 넣고 했는데 거의 거의 삼 개월 걸렸어요.
음.
원래 일반 신학생들은 거의 한 달 걸린다고 했는데 저는 또 특이한 케이스였던 게 거의 삼 개월 걸렸던 걸 기억나는데 저도 그때 솔직히 그때가 신앙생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거의 유혹하고 막 악마가 어 너는 신학교 가면 안 돼 이런 느낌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래도 그 삼 개월 동안 되게 많이 버, 어, 버티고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해서 제가 마지막 때 그 제가 되게 웃긴 이야기인데 제가 엄마하고 그 쇼핑몰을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제가 엄마한테 엄마 저는 신학교 안 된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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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어머님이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엄마는 벌써 신, 어, 하나님한테 너에게 이제 바친다고 다 줬는데 하나님이 너를 안 원하면 그건 하나님 문제다.
음.
이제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아 그러 그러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쇼핑몰을 가고 거의 두 시간 있다가 저의 이제 담당 신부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신부님이 축하드린다고 신학교 입학됐다고 이제 제가 깜짝 놀랐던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제가 다음에 엄마한테 엄마 좋은 소식 들었다. 신학교 어, 어, 됐다고 신부님한테 확증 받았다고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어, 봐, 봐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널 원한다고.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때 다시 보면 좀 되게 웃기는 이야기 같으면서 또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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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신학교 들어간 지가 뭐 한 일 년, 이 년? 이, 이 년 됐죠?
이 년 됐어요. 네.
그 영성 관련된 그런, 어, 한 해 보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들은 지는 일 년 정도 이제 되신 건데, 어, 신학교 들어가서 앞으로도 이제, 어, 수년이 남았잖아요, 그죠?
네. 네, 거의 이제 다음엔 칠 년 정도 남았어요.
과정이. 어, 음, 그렇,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그 뭐 긴 과정이 앞으로 남아 있지만 그 전에도 이미 성소에 대한 고민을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 그런 과정에서, 어, 어떻게 보면 좀 깊게 어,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고 없었을 수도 있지만, 어, 결국 그 마음의 결정을 내리기까지도, 어, 좀 시간이 꽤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 학사님도, 어, 몇 년의 과정, 일반 대학교도 가서 좀 일반, 어, 다른 학생들하고 또 생활도 해보고 또 청년 활동도 그 와중에 여기서 열심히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봉사도 하고 또, 어, 후배들 이렇게 또 지도도 하는 그런 역할도 많이 하시고 또 그런 과정이 다, 어, 성소에 대한 고민의 다 일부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또 막판에 또 좋은 또 사목자 이상빈 신부님이라든지 헤드윅 수녀님, 또 주변에 계신 가별 신부님이 계속 응원해주고 또 독려해주고 또 그런 것도 또 하나님의 손길이었고 또 진지하게 성소에 대한 한 그런 어, 좀 집중적으로 또 돌아보는 그런 식별의 과정도 있었고 또 어, 신학교 또 그 면접이라든지 뭐 서류 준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뭐 검사 받아야 될 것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과정 이후에 또 기다리는 시간도 역시 어, 한편으로는 어, 성소에 대한 그런 어, 식별 과정의 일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아, 그때 느낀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네.
막상 또 신학교 들어갔을 때 또, 어, 또 이제 다가오는 것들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어, 해주시는 그런 음, 말씀들 또 그런 어, 메시지들이 또 되게 깊게 박히는 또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럼 신학교 이제 뭐 일 년, 이 년 됐는데요. 어, 어떻습니까? 신학교 생활이?
어, 되게 좋아요.
좋아?
신학교 제가 원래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하다가 이제 대학교를 이제 이번에 학교를 신학교에서 이제 대학교를 이제 철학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솔직히 공부를 하는 게 솔직히 되게 힘들었는데 또 재밌어요.
<laughs> 음, 예, 어때요?
왜냐하면 또 성당 역사도 배우면서 이제 성당돼서 가르침돼서 이제 더 이제 저, 더 이제 깊숙이 보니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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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솔직히 신앙 생활에서도 기도해서 같이 공부를 같이 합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저, 저 신앙생활에서도요. 네.
음. 이제 그 저도 신학교 가기 전까지는 뭔가 이렇게 뭐 확고한 그런 것들이 뭐 크게 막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신학교를 들어가서 생활을 해보니까 물론 뭐 신부로서 살아는 건 아니었지만 우리 어떤 그 그림 정도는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랬을 때 아, 이 길이 내 길이구나라고 어, 더 큰 확신을 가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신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공부도 아, 좀 뭐 저 같은 경우는 공부도 어려웠는데 어, 역시나 좀 그 동기부여가 되니까 이게 나한테 정말 필요한 공부이고, 물론 어렵잖아요.
네,
철학도 어렵고 신학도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네,
쉽지 않아 이게. 평소에 내가 생각도 안 해봤던 그런 것들을 어, 공부를 하는 거니까. 또 신학이라는 것도 이게 그냥 단순히 믿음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무너무 복잡한 이걸 또 나중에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되니까 또 그런 것도 쉽지 않은데, 아, 이게 내 삶이고 어, 내가 만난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사랑을 어, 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또 그런 공부도 또 재밌게 또 할 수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또, 또 그런 모습을 또 듣고 우리 또 학기 끝날 때마다 뭐 어떻게 어, 지냈어 이런 얘기할 때 어, 공부가 재밌다는 얘기를 해서 저도 어? 진짜? 좀 약간 좀 어, 놀라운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 같이 어, 음, 신학생들하고 생활하는 것도 괜찮나요?
네, 좋아요.
예. 음.
그래도 신학생들하고 그래도 매주 그래도 금요일 날마다 애들하고 그래도 농구 같이 신학생들하고 같이 농구를 하든지 같이 밥 만들든지 이런 걸 많이 하거든요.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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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일요일 날에는 이제 미사 끝나고 영화를 같이 보든지 그리고 등산 같은 것도 가긴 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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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신학생들하고 좀 많이 해요. 여기는 제가 지금 있는 신학교가 Our Lady of Providence, 그 로드아일랜드 Providence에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거기 신학생들하고 거기에서도 거의 아홉 아홉 시- 어, 교구들에서 신학생들 보내거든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좋은 게 다른 신학생들도 만나면서 또 다른 지역에서 또 만나는 것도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음.
그 참 전 세계적인 문제일 텐데 참 성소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날이 갈수록 어, 뭐 그 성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그런 젊은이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신학교들도 사실 교구마다 거의 이렇게 어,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문 닫고, 그래서 결국 우리 학사님도 어, 우리 교구 나의 신학교가 없으니까 저쪽 프로비던스까지 가서 거기서 학부, 그죠? 과정을 지내고 계시는 거죠.
네.
나중에 또 이제 학부 끝나면 이제 대학원 과정은 또 딴 데로 가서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어, 좀 그런 것도 음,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해요. 어, 신학교에 그 신학생들도 많이 없으니까 여러 교구에서 다 와서 같이 공부하고.
그렇죠.
근데 또 그 안에서 그런 이제 공동생활, 단체 생활, 또 형제들끼리 지내는 거니까 또 그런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또 서로 서로 위안도 얻고 어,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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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laughs> 그, 어, 그 양성 과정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 포메이션 프로그램을.
네, 포메이션이라고.
그런 부분은 뭐 어떻게 잘 그 구조가 잘 돼 있는 것 같나요? 포메이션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네, 저는 신학교 포메이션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예.
왜냐하면 이제 네 군데로 이제 intellectual, 그 human formation, 그리고 pastoral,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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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toral, liturgical. 네, 그렇죠.
liturgical 그런 거에 대해서 네 군데에서 다 잘하는데 근데 그래도 제일 좋은 게 신학교는 늘 혼자가 아닌 거를 그 신부님들이 늘 그 강요하는 거에 대해서 참 그걸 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음. 음.
왜냐하면 신학생든지 신부님은 혼자가 아니잖아요. 늘 늘 신자들하고 늘 하나님하고 같이 함께하는 거에 대해서 늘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도 맨날 얘기하는 거 보면 그게 참 좋은 메시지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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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저도 맨날 외로울 수도 있고 그리고 힘들 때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저는 형제들 그 신학생들 같이 있고 신부님들 같이 있는 게 있으면 저도 그래도 덜 부담스럽고 그리고 아직 혼자가 아니다 이런 게 좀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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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게 어, 신학교 그 양성 과정에서 그 four pillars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어, 인간성, 그리고 영성, 그리고 또 intellectual, 그리고 또 많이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어, 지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전례적으로도 우리가 어, 결국 우리 가톨릭 신앙의 중심은 또 성체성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또 올바르게 교회 한 하나의 liturgy, 한 분이신 하느님, 또 한 분이신 성령, 그리고 하나의 전례를 우리가 매일매일 미사 성제를 거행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이게 이제 그 균형 잡힌 그런 양성 과정인 거예요.
네,
그래서 공부만 잘한다고 신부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인간성만 훌륭하다고 해서 신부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다방면으로 어, 그 균형 잡힌 그런 어떤 하나의 사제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 신학교 그 시스템이 되어 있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어, 참 그 초반에 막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 너무 공부 힘들게 시키는 거 아니야?
음,
너무 또 그 본당 파견만 강조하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게 좀 불평불만할 수 있는데 우리 학사님은 또 그런 걸 잘 캐치해서 되게 감사하게 어, 또 잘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면서 교육 과정을 어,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도 신학교 생활 참 어, 행복했던 거, 또 힘든 점도 기억나지만 어, 우리 말씀하신 것처럼 그 형제들과 같이 하니까 어, 같이 하니까 그런 것도 어, 이뤄갈 수가 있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우리 사제가 이제 나중에 되시겠지만 사제는 사제를 어, 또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항상 한단 말이에요.
네.
혼자는 할 수가 없어요. 교회는 어, 공동체이고 사제, 사제는 또 우리 신자 평신도가 필요하고 평신도는 사제가 필요하고 또 사제도 사제가 필요하고 우리가 어, 언젠가 또 형제로서 이렇게 같이 어, 하느님 사업을 어, 해나가겠지만 또 음, 우리 제이슨 학사님이 나중에 또 사제가 됐을 때 어, 제가 언제든지 또 옆에 어, 있을 거라는 거 어, 기억해 주시고 또 제가 힘들 때 우리 또 후배 어, 어, 신학생 또 형제 사제가 또 저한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 믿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격려해주고 같이 있어주고 이런 부분이 어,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아, 또 오늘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신앙을 갖게 된 계기부터 지금 또 성소에 대한 고민을 했던 그런 과정, 어, 그리고 지금 신학교에서 생활하고 있는 어, 그런 모습에 대해서도 어, 나눔을 좀 이렇게 어, 했는데 어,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 어땠는지?
어, 성수는 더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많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사제도 필요하고 수녀님들도 필요하고 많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한데 제일
네. 음, 음. 네. 또 그런 거, 그런 거 잘하시잖아요. 여기 가서 또 막 그 격려하고 독려하고 성소 또, 어, 너 관심 없어?
그렇죠. <laughs>
뭐 이런 얘기 잘하시잖아 또.
그렇죠. 뭐 한때 장난으로 신부님 뭐 마케팅 뭐 이렇게 장난으로 그렇게 했죠.
<laughs> 장, 어, 진, 어, 진담 반 장난 반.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것도 어 신앙생활도 중요하면서 그리고 성수도 제일 중요한 건 기도, 늘 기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기도 없으면 아무 어, 사제도 안 나오고 수녀님들도 안 나오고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늘 기도를 하고 제일 힘들 때도 기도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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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그럴 때마다 힘든 거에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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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가장 바탕이 되는 건 항상 어, 주님과의 관계를 이어나가는 거, 그것이 바로 이제 기도이죠.
네.
아, 그래서 또 오늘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 KCB 시청자분들께 또 기도를 또 요청을 하는 겁니다. 우리 제이슨 학사님 정말 앞으로도 많은 과정에 그 시간이 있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많은 힘이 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도 또 부탁도 드린다는 말씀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
자, 뭐 거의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이런 얘기 나누면서.
어, 솔직히 되게 떨리고 <laughs> 저는 이거 카메라 앞에서 하는 게 좀 힘들긴 힘들은데 그래도 또 신부님하고 또 대화 같이 하는 게 또 좋긴 좋으니까 또 이런 것에서 또 청년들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성소 위해서도 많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어, 출연해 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네, 말씀하신 대로 카메라 앞에서 뭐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조금씩 적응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 뭐 할 때마다 좀 음, 그렇죠, 긴장이 되죠.
네,
그래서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너무 잘해 주셨고 또 감사합니다. 네, 또 어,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어, 기회가 되는 대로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신부님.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네, 네, 오늘 어, 가톨릭 청년입니다.
<laughs>
우리는 가톨릭 청년입니다. 어, 콘텐츠 올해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정말 특별한 청년을 모셨어요. 어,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우리 청년들 어, 자신의 그 성소에 대해서 또 고민해보는, 꼭 사제 성소, 수도 성소가 아니더라도 또 결혼 성소도 성소이니까 어, 그 소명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성소, 부르심에 대해서 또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나와주신 우리 학사님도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도 어, 부탁드립니다. 또 어, 계속해서 또 다른 본당에서 청년들 만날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